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 <laughs> 어, 혹시 싸신 건 아니죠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. 어? 어? 어, <laughs>
안녕하세요.
혹시, 제가 아는 핑맨님 맞으신가요?
아, 그럼요. 아, 제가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합방한다 해서 아끼는 스킨을 갖고 왔어요.
이게 아끼는 스킨이에요?
아, 예.
아, 이게 뭔가 첫 만남에서 어울리는 룩은 아닌 것 같은데.
예, 첫 만남인데 이제 나는 숨김이 없다.
아, 모든 걸 다 보여주신다?
아, 그쵸.
오, 순진하고 순수하다.
신생아처럼 순진하다. 그리고 또 야생이니까.
아, 야생에는 좀 어울리는 말인 것 같아요.
아, 그쵸. 야생에 맞춰서 좀 바꿔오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뭐야. 진짜로 갑자기 멋있어진 거 아니에요?
아, 일단 마인크래프트 어느 정도까지 아세요?
저 나무를 캐서 막대기로 나눌 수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곡괭이랑
어, 오, 오, 이야, 이야.
도끼랑 이거 만들 수 있어요.
그 정도면 충분하네. 거의 고인물급이네. 뭐 알려주기 쉽겠는데?
<laughs> 네?
용 잡으실래요, 저랑? 자, 오늘은 집짓기를 하겠습니다. 방금 살기가 살짝 느껴져가지고 예쁜 집을 딱 만드는 걸로.
아! <laughs> 좋아요.
일단 그러면 잘하시는 나무 먼저 캐오시죠.
알겠습니다.
그 잘하시는 거 한번 만들어 보시죠.
만들었어요. 네.
나무로 만들었어요?
네.
자, 그러면 뭘 해야 될까요?
나무로 도끼를 만들었으니 이제 도끼로 나무를 다시 캐야 되지 않을까요?
나무를 다 캤는데?
<laughs> 그러면 곡괭이를 만들어야겠다.
아, 그쵸. 아, 곡괭이 만들어야지. 아, 진짜 천재. 하나도 안 알려줬는데 열을 하시지?
저 이런 칭찬에 어색해요.
칭찬 아닌데?
아, 그래요? <laughs> 칭찬인 줄 알았네. <laughs>
아, 칭찬 또 어색하실까봐. 자, 이제 나무 다음 뭘 캘 수 있죠?
돌멩이?
아, 그치. 야, 돌은 어디서 캐야 되죠?
땅이요.
왜 제 대가리를 보시는 것 같지?
아니, 아니.
<laughs> 돌머리긴 한데.
<laughs> 네.
자, 땅으로 오시고. 자, 돌 딱 10개만 캐와주세요.
오, 돌. 엔?
근데 <laughs> 그렇게 내려가시면 어떻게 올라가시지?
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 노력해서 올라갈게요.
오, 오.
좀 오래 걸리긴 할 것 같은데.
아, 괜찮아요. 천천히 오세요.
잠시만요. 야, 하늘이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멀지? <laughs> 안 돼! <laughs> 아니, 거의 고지가 눈앞!
아, 다 왔다. 와, 다 왔다. 와.
와, 됐다!
꿈 꿨네.
<laughs>
자, 이제 돌 곡괭이를 만들어 봅시다.
네. 네? 됐다.
한번 동굴을 찾아봅시다.
좋아요.
아, 앞장서시죠. 힌트 드릴게요, 힌트.
네?
약간 나무 같은 거 많이 없는 데 있어요.
나무가 없는 곳? 저 그거 언젠가 본 적 있어요.
일단 쭉 앞으로. 뭘 봤어요?
이렇게 올라가서 보인다 그랬어요.
그쵸, 하늘이 보이긴 하지.
이렇게 하면 지형이 다 보여가지고 알 수 있다고.
어떻게 내려올라 그러는 거지?
<laughs> 거기는 <laughs>
뭔지 나랑 멀리 떨어지고 싶다는 게 투영된 건가?
이렇게 올라오긴 했는데 왠지 저쪽에 있을 것 같아요. 찾긴 한 것 같은데 저 어떻게 내려가죠?
오케이. 이거 마인크래프트에서 이 버전이 높아가지고 제가 받아줄 수 있거든요?
제가 사람들이 아무리 빙구라고 놀리지만 진짜 빙구는 아니거든요. <laughs>
아, 까비. 이제 계단 형식으로 한번 땅을 파봅시다. 자, 제가 같이 해드릴게요.
네.
계단 아시죠? 계단.
네. <laughs> 알죠. 근데 이 위에가 안 보여서.
아, 어두울까봐.
네.
여기 신이 있거든요? 신한테 빌면 아이템을 주거든요? 신님, 횃불 좀 주시죠? 자냐?
어딨어요? <laughs> 신한테 반말해도 돼요?
아, 인자하니까.
기다리거라. 어어.
뭐야?
횃불 주세요.
진짜 신이에요?
아, 이 서버의 신.
아, 쩐다.
횃불 왔다, 횃불 왔다. 나 왜 없냐? 네가 <laughs> 먹었는데요?
<laughs> 그 신한테 그렇게 해도 돼요?
아니, 줬다 뺐네? 아, 친해요, 친해.
에하. 아,
친한 신.
그러면 핑맨님도 신인가요?
네가 먹었다고. 예? 그거 지금 비읍신이라고 저한테 하시는 건데.
<laughs> 아니, 핑맨님. <laughs>
이 몬스터가 있는 거 같거든요, 여기. 근데 괜찮아요?
네.
안 죽어요.
오늘 죽던데요?
아이, 괜찮아요. 제가 또 9년 동안 쌈박질밖에 안 해가지고.
오.
오늘 싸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
헉! 좋아요. 자꾸, 예, 맞기만 해가지고.
이제 에임 지진 안 나게. 아까 클립 봤어요?
아, 물소리라고? 아니, 그래요? <laughs>
아, 또 방송 재밌게 하려 연기하신 거지.
어?
설마 뭐 좀비한테 그렇게 놀랐겠어.
그쵸. 사람들이 그걸 몰라가지고 진짠 줄 안다니까요.
아, 그러니까 연출이지, 연출.
제 말이요, 제 말이요.
저도 연출 잘하거든요.
이모.
좀비다!
뭐야. <laughs>
아, 연출, 연출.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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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
아, 잠깐만요.
<laughs> 아, 죄송해요.
저기요. 오, 저 방금 마우스 던질 뻔 했는데 잡았어요. <laughs>
다이아 캘 때까지 못 나가는 거예요?
좋아요.
목표는 다이아.
목표는 다이아.
여기 파면 다이아 나오겠네.
여기도 있어요.
이거는 블럭을 깔아서 길을 만들죠.
네.
한번 해봅시다.
길? <laughs> 치지 마세요. <laughs> 치지 마세요.
클릭 미스 났어요.
<laughs> 네, 치면 안 돼요.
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손 봉인, 손 봉인, 손 가만히 있어.
<laughs> 네?
잠깐만. 마크 연습. 점프 연습. 야, 한 칸은 할 수 있죠, 한 칸. 이렇게.
그럼요. 갑니다.
네, 준비하고.
야!
이야.
아! 우악! 아! 따가워! 아! 잠시만!
<laughs>
<laughs> 아, 저기요! 저기요. 저 죽을 것 같아요.
아이, 장난, 장난. 안 죽어, 안 죽어. 호 불어줄게.
더워, 더워, 더워. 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
꺼졌다.
다이아 나왔는데?
이건가?
다이아인데? Creeper가 터졌는데? 아, 다이아는 지켰다. 나이스. 괜찮아, 괜찮아.
우와! 다이아다.
올라갑시다.
어떻게 나가요?
여기 왔던 길로. <laughs>
여기 걸어서요?
아이, 금방이에요. 원래 가는 길이 힘들지.
그래요. 잠시만요.
아, 저 사생팬 같은데? 오케이, 자꾸 따라오는데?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? 죽을 것 같은데?
안 돼!
<laughs>
<laughs> 안 돼!